안녕하세요. 오늘은 팽창형 보형물 그 제작사마다 아, 차이가 제품 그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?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팽창형 보형물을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에 두 곳이 있습니다. 현재는. 물론 이제 그 외에 아주 좀 허접한 곳이 아주 그 공인되지 않은 곳이 있긴 하지만 그건 저희들이 이제 무시를 하고 이제 안전한 그런 이제 그 제작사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에, 이제 회사가 하나 이제 주인은 하나는 미국이고 하나는 이제 덴마크인데 사실은 공장은 둘 다 미국에 있죠. 미네소타주에 있습니다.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에, 원조, 먼저 생산을 시작한 데가 에이엠에스라는 회사고요. 이게 이제 에이엠에스에서 생산한 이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후발주자, 이게 원래 출발은 멘토라는 회사에서 출발했는데 지금은 이제 덴마크 회사에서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 이름이 바뀌어서 콜로플라스트라는 이제 그런 두 가지 회사 제품이 있습니다. 이제 간단하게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그 차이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습니다. 원리도 똑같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먼저 생산된 이 에이엠에스는 그 뭐 보시는, 보시면 좀 느끼겠지만 이게 조금 더 이게 그 실린더라고 하는 이 음경 안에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. 이에 비해서 어, 그 콜로플라스티 회사 것은 조금 더 좀 뻣뻣하다고 할까? 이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만져보면. 근데 이게들이 서로의 장점이 되자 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. 사실은 이게 그 부드럽기 때문에 이게 꺼놨을 때, 꺼놨을 때 약간 더 부드럽게 느-, 그 보이기도 하고 느껴집니다. 이거는, 음, 꺼놨을 때 약간 덜, 덜 부드럽게 느껴지는 점은 있습니다. 아, 근데 거꾸로 봤을 때 부드러운 대신에 약간 더 약합니다. 이, 이거는 뻣뻣한 대신에 조금 더 강합니다. 다시 말해서 이 기구가, 아, 그 우리가, 아, 고장이 날 수가 있거든요. 물론 그 확률적으로 아예 높지는 않습니다만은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. 사용하다 보면. 이, 그, 이 기구는 고장률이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 이거는, 음, 한 일, 이 퍼센트 정도. 그러니까 이게 한 삼 내지 오 퍼센트, 이게 한 일 내지 이 퍼센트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거든요. 그렇다고 본다면, 어, 이게 조금 더 단단하고 고장률이 적을 것 같지만, 근데 큰 백, 백이라는 그 백 퍼센트를 전제로 하고 봤을 때는 사실은 큰 차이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는, 에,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고요. 제가 수술하기 전에 이걸 보여드리기도 하거든요. 근데, 아, 이제 중요한 것은 사람마다 음경의 모양이 차이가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저는 이제 오랜 이 수술 경험을 통해서, 어, 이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적합하겠다 하는 것을 그, 그분의 맞춤 설명을 해드립니다.
에, 이분 그 지금 모양상 이렇고 또 어떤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점에 더 이득이 있습니다. 아니면 이게 더 이득이 있습니다. 설명을 드리거든요. 그리고 이건 다 공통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이제 이런 차이가 가장 대표적인 차이입니다. 그 외에는 뭐 크게 뭐 다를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제품 차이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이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.